남자도 여자들한테 반짝거리는 걸 사다 주는 거를 그 저번에 뭐고 나 이름 그때 배웠는데 반헬싱? 반다이크? 뭐냐 그거. 머머리 유재님. 아, 뭐 나쁘네. 마르 형 장사가 너무 안 돼가지고 형 방송 보고 있어요. 어, 그래요? 어딘데요? 어디서 무슨 장사 하는데요? 야, 우리는 이렇게 도네이션 하면요, 우리 구독자님들 업장도 소개 한 번씩 해줍니다. 이게 뭐 그렇게 막 흔한 기회는 아니거든요. 자영업 힘들어 죽을 것 같아요. 내 친구도 퇴사하고 개인 사업자 냈거든요. 어떤 노 이러니까 아, 자영업 족같다. Welcome to the jungle. 지코바 치킨 합니다. 지코바 개꿀맛인데. 지코바 어느 지점인데요? 나 옛날에 소금구이 진짜 많이 먹었는데. 근데 지코바가 되게 좀 뚝심이 있다고 난 들었는데, 친구 부모님인가? 한 자리에서 10년 가까이 하셨거든. 아니 그 뭔데 어딘데, 어디 지점이고 빨리. 매니아층만 먹어요. 알았으니까 지점이 어디냐고요. 뭐 부산대점인지 뭐 서면점인지 뭐 어딘데요. 여기 수원입니다. 그러니까 수원 <laughs> 어디? 홍보하기 싫어요? 넘어갈게요. 알았습니다. 하지 마라. 그럼 하기 싫으면. 리뷰 안 좋아서 좀 보여주기 그래. <laughs> 사연 만나보겠습니다. 문지짱님 안녕하세요. 슈퍼챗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네. 프로포즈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프로포즈 못 받고 결혼한 여잔데 주변이랑 비교돼서 긁혀요. 그럴 수 있지. 요새 뭐 시대가 어떤 시대인데 뭐 그런 뭐 돈지랄 한다고 뭐 프로포즈 받아쳐 사고 막 그런 뭐 정신 나간 소리 하지 말고 그냥 퍼뜩 현실을 직시하십시오. 막 그렇게 말 안 하겠습니다. 여자분들의 삶을 생각해 봤을 때 그 중요한 거죠. 남자의 입장, 남자의 상황 이런 건 잠깐 빼놓고 얘기를 하자면은 여자의 삶, 심지어 제 채널 이름이 오마르의 삶인데 제가 이게 삶이 발음이 잘 안 돼요. 내가 항상 오마르의 삶이라고 발음하더라고. 근데 이거 어떻게 발음해야 되나? 발음이 입스가 와가지고 오마르의 삶, 여자의 삶을 해서 중요한 거죠. 남자들도 이거 솔직하게 답변해보자고. 경기가 좋고 내가 금전적인 여유가 있어요. 급여가 조금 나와. 그리고 주식도 좀 잘 풀려. 그 다음 뭐야? 지코바 치킨 주문 빵빵 들어와. 그러면은 남자가 여자친구나 와이프한테 할 수 있는 게 뭐냐고 하면은 돈지랄이긴 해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력되고 여유 될 때 여자친구 뭐 좀 괜찮은 귀걸이 같은 거 사주고 여자친구가 귀걸이 하고 있는 걸 보면은 어때요? 존나 뿌듯하지 않음? 남자들 무슨 말인지 알죠? 그냥 내가 내 능력으로 귀금속이나 뭐 선물이든 뭐 좀 괜찮은 옷이든 뭐 그런 건 상관없어. 하여튼 간에 남자들은 이런 거에 되게 자부심을 느껴요. 기분 좋은 거야. 내 깜냥 안에서는. 그죠? 그러면 이제 여자가 프로포즈를 받고 싶다라는 마음이 뭐가 그렇게 이상한 거냐라고 하면은 별로 이상한 건 아니란 말이에요. 단지 그게 지금 우리 상황에 맞냐 안 맞냐 뭐 이런 거는 뭐 따져 물어볼 수 있겠지만은 엄청난 지출을 하는 건 아니라도 어느 정도 선에서는 할 수 있지. 아까 말했잖아. 경기가 어렵고 그 금값이 높고 뭐 이런 거 고려해서 서로 날 서 있는 거지. 실제로는 여유가 된다면 남자도 여자들한테 반짝거리는 걸 사다 주는 거를 그 저번에 뭐고 나 이름 그때 배웠는데 반헬싱? 반다이크? 뭐냐 그거. 반클리프. 반클리프. 그래 그거 있잖아. 그 네이클로바 같은 거 그거. 남자도 사실 알바하다가 직장 잡고 뭐 이렇게 올라가면은 나 주웠다 니 해라 이러면서 그런 거 걸치고 같이 데이트 나가잖아요. 남자도 기분 좋아요. 전제하지. 내 능력이 되는 안에서. 근데 내 능력이 되는 안에서 여자친구 목에 그거 반클리프 같은 거 하나 딱 걸어주고 딱 가면은 아씨 이게 남자의 인생이지 이러면서 야마가 확 차오른단 말이에요. 난 물론 그런 비싼 거 안 사봤지만은 내가 살 수 있는 선에서의 어떤 베스트를 내 여자 목에 둘렀다라는 그런 어떤 그 충만함이 있다는 거야. 그걸 대부분의 남자들은 하고 싶어 해요. 근데 문제가 뭐야? 경기가 안 좋잖아. 아 지금 막 나스닥 막 주저앉아가지고 나 지금 기분 안 좋구만. 지금 갑자기 또 돈 얘기하게 만드는 또 지금 나스닥이 계속 이래 막 개구름으로 간다. 언제까지 옆으로 갈 거예요? 언제까지 계속해서 옆으로 가는 거예요? 아무튼 간에 왜 명품은 할인을 안 할까요? 명품관 앞에서 그런 거 하면 안 돼요? 반클리프 목걸이 하나 딱 걸어요. 그래가지고 남자들끼리 야차룰로 <laughs> 로얄 럼블식으로 해가지고 링 하나 만들어 놓고 선착순 50명 집어넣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5분마다 한 명씩 들어가는 거예요. 갖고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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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이제 2시간 돌려가지고 살아남은 남자친구에게 반클리프를 48,000원에 판매하는 겁니다. 이벤트로 얼마나 좋습니까? 백화점 1층에 사람 빠글빠글 하면 목욕도 되고 밖에서는 사람들이 보죠. 신세계 백화점에서 또 뭐 보는데 막 1층에서 남자들이 막 피떡이 돼가지고 막 싸우고 있어. 막 유리창에 막 피가 막 튀어. 뭔데 뭔데? 그래서 들어가 봤는데 반클리프에서 행사를 하는데 저도 글러브 하나 끼고 들어가도 되겠습니까? 그래서 아, 막 들어오십시오. 근데 왜 이런 얘기를 하고 있냐? 경기가 안 좋잖아. 그게 남자의 인생이다. 돈만 있으면 와 못 사주겠노 내가 니를 사랑하는데. 남자도 그런 마음이 있다. 여자한테 막 커피값도 쓰기 아까워가지고 막 그런 것들 만나지 말고 프로포즈 여자들의 로망인 거 맞죠. 그거에다가 아무따 초치는 남자들, 그 남자들은 스스로한테도 솔직하지 못한 거예요. 남자의 마음에도 내 여자에게 사치스러운 아름다움을 제공하고 싶어 하는 굉장히 그 루이 14세스러운 욕망이 있어요. 근데 나는 루이 14세가 아니잖아. 그러니까 그런 간극이 생기는 건데 마음에 대한 솔직함이 없는 반응이라고 생각해 주세요. 못해주는 마음은 오죽할까 생각하세요. 갑자기 막 또 메밀꽃 필 무렵 감성으로 해가지고 또 뒷동산에 올라가가지고 토끼풀을 두 개를 딱 꺾어가지고 그 토끼풀 줄기를 하나 손톱으로 이렇게 딱 자국을 내죠. 그 다음에 토끼풀 머리를 하나 엮어가지고 이렇게 싹 당겨가지고 우리 자기 팔목에다가 이렇게 토끼풀 시계를 이렇게 나라 씨발 반클리프 갖고 온나. 메밀꽃 필 무렵 시즌 1 종료. 나도 그냥 여자친구 그 내가 죄송해요. 내가 반클리프밖에 몰라가지고 뭐 최근에 주워들은 거 몇 개 말해볼까? 보테가 베네타 뭐 그런 거랑 미우미우. 나 미우미우 알아요. 그거 장원영이 ambassador 아니에요. 또 뭐 있노? 구찌, 샤넬 뭐 이런 거 너무 유명하고 발렌티노 알고 그 다음에 그라프는 뭐야? 나 처음 들어봤다. 부쉐론? 몰라요. 부쉐론은 뭔지 몰라. 셀린느가 좀 많이 보이더라고. 까르띠에, 에르메스, 더로우는 뭔지 모르겠어요. 못된 고양이. 그게 신세계 1층에 있나요? 못된 고양이가? 로에베. 나 그 로에베 처음에 못 읽어가지고 뭐 이상하게 읽었는데 스펠링이 좀 특이하더라고요. 생로랑 들어봤어요. 티파니는 알죠. 티파니 반지가 그렇게 비싸다며. 하여튼 뭐 그렇더라고.